요리연구가 이혜정이 친아들과 일 년째 절연 중인 이유를 전격 공개했습니다. 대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이혜정은 벌써 일 년이 돼간다며 지난 일본 수출 행사 이후 아들과 완전히 인연을 끊게 된 과정을 털어놓았습니다. 당시 아들은 다개국어 능력으로 수출 파트를 맡았고 행사 성과도 컸습니다. 문제는 행사 뒤 바이어 식사 자리였습니다. 이혜정은 한국식 예우로 식사와 술자리를 제안했습니다. 그러나 아들은 갑자기 말했습니다. 엄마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? 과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아들은 구석에 앉아 통역도 하지 않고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습니다. 이혜정은 결국 참지 못했습니다. 한국 사람 정서에 식사하셨어요? 인사가 있는데 왜 그러냐? 그러자 돌아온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. 필요 없는 짓을 하셨으니까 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 순간 이혜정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아들의 멱살을 잡았다고 고백했습니다. 이어 아들은 단호했습니다. 이렇게 비즈니스하는 시대 아닙니다. 그들도 끝나면 조용히 가는 게 편했을 수 있습니다. 이혜정은 울분 속에 이렇게 말했습니다. 죽을 둥살둥 돈 들여 미국 공부시켜놨더니 너 내 앞에 죽을 때까지 나타나지 마라. 내가 죽어도 오지 마라. 그 말 이후 공항에서도 서로 모른 척 짐도 따로 붙이고 귀국했다고 하죠. 집에 와서도 분이 풀리지 않은 그녀는 문자로 절연을 확정했습니다. 너는 네 인생 살아라. 나는 네가 죽었다고 생각하겠다. 이어 이혜정은 제가 잠 못 자고 사흘을 울었다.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에 일어난 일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들을 전혀 안 본다라며 아들과 소통할 일이 생기면 며느리하고만 연락한다. 아들이 집에 올까봐 여덟 개 있던 씨씨티비에서 다섯 개를 구석구석 더 달았다. 잠금장치도 다 바꿨다고 합니다. 이후 이혜정은 아들이 집에 와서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했다라며 그런데 자기 의도는 그게 아니었다고 하더라. 그 말을 왜 붙이는 거냐 라며 다시 발끈했다고 하죠. 이 문제는 부모와 자식 사이에 세대문화 차이, 비즈니스 방식 차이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. 그래도 천륜으로 맺어진 자식 부모 사이니만큼 하루빨리 화해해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